이렇게 하는 도중에 저희 아버님이 돌아가셨고 상실감이 좀 커가지고 제일 먼저 들어간 데가 요양원이었는데, 집에 계신 어르신들은 아무래도 고령이다 보니까 순간 응급 상황이 발생할 때가 있거든요. 그 어르신이 돌아가시기 이틀 전에 저희 선생님을 꼭 안으시면서.
간단하게 본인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케어닥 방문요양센터 관악점 정현진 센터장입니다.
지금 뭐 하고 계신 건가요?
아, 네, 저희 방문하셨던 저희 사회복지사 선생님들 업무 수행일지를 좀 확인하고 있었어요. 네네.
센터장을 하시기 전에 어떤 일을 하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네네. 저는 예전에 여기 오기 전에는 요양원에서 아홉 명의 치매 어르신을 보고 왔었고요. 그 다음에 병원에 간병인을 보내는 간병실장 일을 했었고요. 코로나가 터졌을 때는 관악구 일 호점 백신센터에서 상담 역할을 했었습니다.
아, 어떻게 하다가 노인 사업을 도전하게 된 건지 궁금합니다.
아, 저희 친정아버지가 위암, 폐암, 후두암에 걸리셨었어요. 저희 아버님을 케어를 하는 도중에 사회복지사 공부를 하게 되었어요. 그렇게 하는 도중에 저희 아버님이 돌아가셨고 상실감이 좀 커가지고 제일 먼저 들어간 데가 요양원이었는데, 그때 어르신들을 보니까 저희 아버지를 보는 듯한 기분이 들어서 오히려 저는 어르신들께 더 많은 위로와 힐링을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해오다 보니까 환자들 보는 사업이 저한테는 잘 맞는 것 같고 어르신들과 지내는 시간이 너무 즐겁습니다.
어르신들을 모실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게 어떤 건가요?
음... 저는 어르신들 성향 파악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사람들 얼굴과 성향이 다 다르시듯이 어르신들도 같은 질환이지만 다르신 경우가 많아요.
어르신분들도 되게 많으신데 공부할 거나 이런 게 많겠네요.
네, 많아요. 여기는 우리가 어르신만 상대해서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어르신들이 몸담고 있는 가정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다음에 어르신 공부를 하기 위해서는 지식적인 것보다는 주변에 이제 어르신을 많이 케어하셨던 다양한 분들을 많이 만나는 편이에요. 예를 들면 간호사, 간호조무사, 요양병원, 그다음에 요양보호사, 간병인들을 많이 만나서 그분들이 현재 케어하고 계시는 환자들에 대해서 많이 조언을 듣고 있는 편입니다. 그게 저한테는 큰 공부인 것 같아요.
오늘 일정이 어떻게 되시나요?
오늘은 십이 년도 유월 달에 서비스를 요청하셨다가 서비스를 종료하신 어르신이신데요. 저번 주 목요일 날 일 년 넘게 연락이 없으시다가 연락이 오셨어요. 오늘 두 시까지 어르신 댁에 방문하기로 했거든요. 환경이 열악하게 변해가지고 새로운 요양보호사 선생님께 서비스 내용 좀 전달 좀 해드리고 좀 안내차 방문을 할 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우리 어르신 옷, 옷 입고 계시는구나. 여기는 이십이 년도에 어머님이 거동이 힘들다거나 병원 동행이 힘들고 식사 도움이 어려워서 요양보호사 쓰셨었거든요. 그때는 되게 깨끗했었어요. 근데 아버님이 치매가 좀 있으시다 보니까 지금 어머님께서 다시 저희한테 에스오에스를 치신 것 같고 도와드리려고 온 것 같습니다. 저 모르겠어요, 어머니. 어르신 집이 너무 열악하잖아요. 그러면 어머님도 병에 걸리실 수 있고 아버님도 병에 걸리실 수 있기 때문에 주민센터랑 구청에 연락을 해서 여기 좀 정리정돈을 할 거예요. 그렇게 해도 되는지 어머니도 동의를 받을 거예요. 동의하시죠? 오늘 선생님이 약간 도와주실 거니까 제가 빨리 알아보고 연락드릴게요. 선생님 잘 부탁드려요.
진짜. 응?
요양보호사분들도 생각보다 매칭이 어려웠었겠네요.
네, 네. 계단도 높고요. 너무 주변 환경이 지저분하다 보니까 구현이 안 됐었는데 오늘은 감사하게도 요양보호사 선생님이 해보시겠다 하셔갖고 가셨어요. 워낙에 저희 센터에서도 환자분을 잘 보시던 분이기 때문에 잘 해주실 거라 믿습니다.
케어닥 관악점만의 차별점이 있을까요?
원스톱으로 집에서부터 병원까지 쭉 하실 수 있는 서비스가 저희 회사의 차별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집에 계신 어르신들은 아무래도 고령이다 보니까 순간 응급 상황이 발생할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바로 손이 바뀌지 않고 병원에 가서도 어르신을 간병할 수 있게끔 하고 있거든요. 그게 타 센터에 비해서는 차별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전에 저희 어르신께서 병원을 가셔야 되는데 간병인 때문에 고민을 되게 많이 하셨어요. 아, 저희 요양보호사 선생님 계시는데 굳이 다른 간병인 쓰실 필요가 있을까요? 라고 했을 때 정말 놀라시더라고요.
요양보호사 선생님이 간병인으로 하실 수 있는 거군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어르신 매칭할 때도 간병까지도 가능하신 요양보호사 선생님, 그러니까 어르신 신체 상태를 보고 거기에 맞게끔 매칭을 하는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센터장님 모시는 어르신분들이 어떻게 좋아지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어르신들이 사회 구성원으로서 좀 삶의 질이 좀 높아지셨으면 좋겠어요. 시대가 계속 변화하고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커피점이나 햄버거집에 갔을 때 키오스크를 못하니까 위축되더라고요. 아, 어르신들도 마음이 이렇구나라는 생각이 솔직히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어르신을 케어하는 목적은 일상생활을 하면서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한 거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함께 영위하면서 나갈 수 있는 삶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르신께서 좋아하셨던 케이스나 뭐 이런 게 있을까요?
네, 일 등급 여자 어르신이 계셨었는데요. 그분은 병원에서 소변줄 이 년간을 계속 차고 계셨었어요. 거동이 안 되셨었어요. 집에서 상주해 주시는 우리 요양보호 선생님이 매일매일 하루도 안 빠지고 관절 운동을 시켜주셨거든요. 일 년이 지나서 그 방에서 거실까지 걸어오게 되신 경우가 있었어요. 그때 정말 너무너무 기쁘고 행복하더라고요.
사업 운영하시면서 행복하다 뭐 이런 순간이 있을까요?
어르신들이 전화 오셔서 덕분에 내가 너무 편하게 생활해 라는 말을 들었을 때랑 또 행복했던 데는 저희 일 등급 남자 어르신이 계셨거든요. 그 어르신이 타 센터에서 한 일 년 이상을 이용하시다가 저희 센터로 오셨는데 말씀을 안 하셨어요. 입을 닫고서는 생활하셨던 어르신인데 저희 요양보 선생님이 너무 잘해주셨더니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가족들도 싫다, 난 너만 좋다 할 정도로 요양보 선생님이 좋아라 하셨었는데 그 어르신이 돌아가시기 이틀 전에 저희 선생님을 꼭 안으시면서 고마웠다, 나 너무 행복했다, 너무 사랑한다, 그 말 들었을 때 저도 너무 행복했고 감사했어요.
마지막으로 이걸 보시는 시청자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케어닥 방문요양센터 관악점은 어르신들 노후 생활을 함께하기 위해서 가족과 같은 마음으로 최선을 다하는 센터입니다. 저희는 사랑방 같은 곳이니까요. 추울 때는 몸도 녹이시고 더울 때는 시원한 물 한 잔 드시면서 어르신들과 희노애락을 같이 나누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는 센터가 될 테니까 많이 많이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어르신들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사랑합니다.